면청 원피스입니다. 봄이잖아요. 이렇게 멜빵 하나씩은 있어야 아, 봄이구나 라는 그런 스타일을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하얀색 기본 티셔츠에 입어봤는데요. 요 기본 티셔츠 하나쯤 있다면 너무 유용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에다가 제가 이렇게 블랙, 면, 청색 해서 입어봤습니다. 어떤가요? 저는 키가 백오십구고요. 요 정도 와요. 살짝 길은 기장감이 있죠. 요 단추를 대신 떼서 요 위에다 살짝 올려서 단다면 키에 상관없이 누구나 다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멜빵 청 원피스입니다. 예쁘죠? 블랙 또한 이렇게 언발한 라인으로 예쁘게 처리되어 있고요. 가격 또한 너무 귀염귀염합니다. 네, 사만 오천 원. 자, 뒷모습입니다. 주머니 귀엽죠? 자, 블랙도 청도 봄에 놓칠 수 없는 멜빵 원피스였습니다.